이게 최소강이야 대박이다. 책이 켜켜이 쌓인 듯한 느낌이잖아. 와, 멋있다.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고, 자연이, 자연이 만들어낸 것이지. 와, 지층 봐라. 석층 봐라. 음, 대단하지, 이게? 대박이다. 나 학교 과학에서 배우는데. 학교에서 배우거든요. 지층을 그래, 그래. 배웠었는데 그 반면, 지층. 석층. 층층이 쌓여 있는 거. 이게 쌓여 가고 이렇게 된 거야. 네. 아니야. 흙이 쌓이고 쌓이고 그렇지, 쌓여서 그렇지. 저렇게 지금 지층이 생겨 가지고. 너 저것도 잘하는구나. 네. 공부도 잘하지? 아우가 네, 조금 그치? 해요, 조금 아, 공부 메탈이구나? 잘해? 매팅 아니에요. 학교에서. 어. 아, 그거는 말할 게 없어요. <laughs> 물기 있으니까 조심해. 조심해, 어, 조저겁 어, 많은 거 아시죠? 알지, 알지, 알지. 죠 많이 알죠. 할수 있어, 할수 있어. 선배님, 근데요. 어. 저기서 물 들어오면은. 어. 한 높이가 어디까지 차요? 여기 지금 그 여기, 여기 그 중간 중간에 있지. 저 위까지 올라가. 우 와. 어. 어. 진짜요? 어, 어. 무섭다. 그래 계단한반반 반 이상 차는 거야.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와 너무 신기하지 않니 얘들아 네 신기해요 선생님 빼고도 신고 괜찮으시겠어요 우진쌤 빼고도 신고 오셨어 아니 난 좋지 <laughs> 가자 빨리와 친구도 신고 여기 온 사람 없지. 와. 역사적으로. 운동하실 거지, 다. 와, 바다다! 바다다! 와, 바다다. 바다다. 최석한 소리 질러! 와, 최석한최 우와, 물들어오는 것 봐. 저 바다에 바다. 저 떠있는 게 저게 뭔지 알지? 니네 몰라? 네? 저 바다에 떠있는 저거. 오, 등대! 그렇지, 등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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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대. 등대. 저녁이면 저게 모든 배의 길잡이가 되는 거야. 우와. 등대. <laughs> 우와, 진짜 멋있다. 우와. 여기가 채석강의 절정의 코스야. 우와. <laughs> 자, 뒤로 보면은 바닷가가 서해 바다가 쫙. <laughs> 노래 아 학교 갔다 와서 노, 여기 와서 노래 연습 했어. 그렇죠. 그렇죠. 아, 근데 여기 말고도 놀 곳이 많을 텐데 왜 굳이 여기까지 아, 그때는 서받 네. 바다, 돼서 무슨 그 노래를 어. 지금 민호나 막 이런 나이때 어, 어. 야, 나는 그 저기가 갖좀 다른 사람보다 특이하게 노래를 해 보자. 아, 드을 했구나. 그렇죠. 예전에 마이크가 없어서 그런 곳에서 불렀어. 되게 어떻게 그런 곳에서 연습할 수가 있지? 해서 너무 부럽다고 해야 되나? 신안경 <laughs> 코인 노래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